안 돼! 우리 둘만 하는 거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왕왕민트티비의 민트예요. 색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제, 먼저 왜, 제 동생이 왜 우냐면, 여기 서버 있잖아, 서버에 들어오려고 해가지고, 딱 두 명만 들어준다는 걸 해가지고 했는데, 저렇게 우는 거예요. 어, 저희는 평화로움과 양아치 다 눌렀어요. 규칙 읽어주세요.
규칙, 싸움 금지, 블록파괴 금지, 난이도 평화로움. 자, 제작자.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시작합시다. 사마! 사마.
저 깼어요, 이거.
아, 그래요? 님은 그럼 깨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깰게요. 아, 여러분, 어느 쪽으로 갔는지 알 것 같네요. 아, 여기, 이거 저번에 아까 전에 알려주셨.
언제요? 아이, 다 알아챘어. 뻥이지롱.
야, 잘하면 여기 있을지도.
엄마 전화다, 전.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laughs> 야, 저거 네 엄마지.
내 동생이 엄마 전화하고 있는 소리.
근데 삐 소리. 응? 야, 어떻게 찾았냐?
어, 내가, 아, 나 원래 알고 있었잖아.
응.
남았다. 엄마야, 말할 거야.
너 찾지 마. 내가 찾을 거야.
찾지롱.
찾았다. 찾았어. 저기 옆에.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찾지롱.
아니, 여기 말고. 씨. 여기 옆에. 여기. 여기야? 응.
밥도 찾았지롱.
어, 어, 몰라.
칠 단계 깼지롱.
어?
육 단계도 깼지롱.
아, 저기 있다.
칠 단계도 깼지롱.
사, 집. 집에 있대, 그럼. 힌트가 집이냐는. 힌트가 집이야?
아, 어? 뭐라고?
내가 지금 사랑이 개고 있거든? 힌트가 뭐니?
어?
집. 집 안에 있니? 버튼이 혹시?
어, 몰라도 돼. 또 살.
어? 저기! 저기 있다. 찾아!
나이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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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이거 저 알죠?
밭. 어, 물! 아까 전에 물에 있다고 그랬지?
마지막 단계다.
<laughs> 대놓고 여기 대, 야, 진짜 여기 대놓고 있, 농장.
그니까요. 제가 아까 말했던 대로죠.
농장이 있어, 농장. 너 끝까지 다 했어?
전 끝! 전 끝!
응. 난 지금 농장에서 버튼을 찾고 있다.
농장?
어.
가르쳐줘?
지금 농장이야.
농장 그 있잖아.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야, 이거 다 깨면 다이아몬드 엄청 많이 줘.
모험의, 모험의 시작.
다이아몬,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죽어, 죽어. 바로.
다이아몬드에다가 에메랄드, 철,
어떻게.
금, 많어? 다 줘, 다.
포탈 타지 마시오.
어?
포탈을 할래.
타지 말아야지. 왜 타려고 그래?
나 버튼 발견했는데 저기까지 손이 안 가.
뛰어, 뛰어, 뛰어서 해, 뛰어서.
내가, 아니, 다 비켜봐. 나도 컨트롤 할 수 있다고.
그 컨트롤 안 해도 되는데?
어떻게 눌러, 그럼?
그럼 점프하면 딱 이렇게 거기만 누르면 돼.
어쨌든. 온다.
아, 그래서 점프해서 해봐. 나도 겨우겨우 했던 거야, 처음에.
아니, 거기만 눌러, 점프해서.
님 동생한테 줘보세요.
갔다, 지옥 갔다.
님 동생한테 줘보세요.
어, 왜?
님 동생이 잘할 것 같아서요.
죽어야지.
죽으면 님 처, 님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우와! 저기 바로. 아오. 님도 언젠간 죽을 거야.
안 죽어.
여기서 어디서 찾았다고? 아, 지금 어딘, 버튼 어디 있는지 까먹었어.
뭐, 어딘데?
홍채여서 그래. 아, 맞다. 여기.
어딘지 가르쳐줘야지. 가르쳐.
여기였었어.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 맞아. 여기.
어딘데, 어딘데? 몇 번인데?
길.
길?
찾았어. 참 마을.
마을, 나 어딘지 가르쳐줘?
알로. 바로 아까 전에 깼어.
너 혹시 다 죽었냐?
응.
아, 와. 쩐다, 너. 아, 빨리 오세요. 저 기다리고 있잖아요.
아, 기다려봐요, 거참.
나,
여기 앞에서 여기 대놓고 있었어.
님 거까지 가져간다, 선물.
내가 핑크 저거, 그거 냉장고에 넣어놔. 안 돼. 냉장고에 넣으면.
님 선물 내가 가져간다, 빨리 안 오면.
어? 뭘 가져간다고?
님 선물.
뭔데?
제작자의 선물.
야, 짜, 짜.
다이아몬드 다 인챈트 돼 있는 거, 화염 백, 화염 방어 백, 폭발 방어 백, 날, 날,
어, 안다! 안다! 그러니까 왜 좀 바보네.
날카로운 백 그거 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다이아몬드에다가 엄청 많죠.
야, 어떤 포탈 이거 안다. 야, 지옥 어딨어? 어떤?
지옥? 가르쳐줘?
응.
기다려봐. 거기서 그냥 가만히 있어. 내가 죽어서 가해줄게.
응. 아, 찾았다.
가르쳐줄게.
지옥미로. 미로.
너 몇 단계야?
나 지금 지옥미로. 그 단계. 야, 어떻게 가? 어디로만 가? 아니야, 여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오른손의 법칙으로 가야 돼. 아니. 차, 차, 차. 어?
내 오른손의 몇, 법칙으로 가면 돼요.
아, 그래. 찾았어요. 아니네. 어디 있지?
망했다. 처음부터 가, 다시 가야 돼.
어, 저기다.
제 템 먹지 마세요.
어, 저, 저기. 나도, 나도 발견. 야, 보상 아니면 운이 좋군 눌러?
아, 야, 먹지 말라고 내 거.
보상 뭐.
알았어, 몰랐어.
야, 운이 좋군 또는 보상인데 뭐 눌러?
그거?
응.
운이 좋군. 이 아니라.
세상의 끝. 세상의 끝이라는 곳인가? 아, 여기 지옥, 여기 엔더 거기 막아놔.
야, 나, 나랑 같이 가자.
누나, 누나.
제발, 제발 나랑 같이 가자.
아, 빨라 와.
알았어, 빨리 갈게.
저 누나 어딘데?
나 죽어가지고 잘못하고.
하고 있대. 어?
나 잘못하고 죽었어.
지금 처음 보고 있대.
나 오 번 밭이야. 그러니까 쓸데없이 있지.
이게 맛
쓸데없이 있지, 진짜.
엔딩.
아, 야, 아, 아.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
내가 떨어뜨린 거 먹지 마라.
안 먹어. 내가 여기서 나가 내가 너한테 갈게. 기다려. 추가해놓고 여기 미로에 있을게. 미로에서 너 기다릴게. 나 미로에 있어 지금.
진짜 이, 이 버튼도 상당히 어려워, 누르기가.
너가 보인다.
그치?
음. 나 너 지금 찾고 있어. 어디 있는지.
네, 난 니, 니 닉네임 보이는데.
빨리 빨리. 아, 빨리 안 돼. 안 부셔. 일단 표지판 봐. 아, 표지판 아까 전에 거. 지옥의 미로 오셨군요. 아, 오셨군요, 손님.
진짜.
이쪽입니다, 손님. 제가 아주 재밌게 찾아드릴게요.
어쩌라고. 난, 난 점프해서 왔거든, 바보.
일로 오세요. 어니 좋군. 아, 나 여기 알아. 점프맵이야.
알아.
안 돼, 내 템!
다 부서져 있어.
안 돼, 내 템. 내가 죽어서 이렇게 된 거야.
가, 야, 있잖아. 너 지금 방송 중이니?
네.
여러분, 제가 있는 보람이 조금 없는. 아, 먹고 싶은데도 못 먹어.
안 돼. 왜요?
템 말랑고.
여기 있어요.
제작자의 승리. 하나잖아.
거기 말고 여기!
비켜봐, 너 안 열어지잖아.
확 그냥.
뭐래?
확 그냥. 피 잘 안 달아?
안 달어.
나도 안 달아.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별로 재미가 없었습니다.
어쩌라고, 저거 다 가르쳐줬으니까 재미가 없겠지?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
안녕히 계세요. 뿅.